안녕하세요, 포클입니다. 오늘은 제품 사진의 간단한 보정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촬영한 제품은 제가 실제로 집에서 쓰는 화장품인데 보정 연습 때문에 사진을 찍어봤습니다. 새 제품이 아니고 쓰던 제품이라서 제품이 빳빳하게 나오지 않고 약간 쭈글쭈글하게 표현이 됐어요. 그래서 저처럼 제품 사진 찍었을 때 제품에 나오는 주름을 빳빳하게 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주목해 주시고, 오늘은 크게 세 가지 기능에 대해 알려드릴 거예요. 픽셀 유동화를 통한 간단한 성형 방법과 색감, 그리고 잡티 제거까지 진행해 볼게요. 이게 제가 촬영한 사진의 원본이고요. 그리고 이게 보정본, 원본, 보정본입니다. 원본만 봤을 때는 딱히 사진의 나쁜 점은 모르겠는데 막상 보정본을 보고 나서 원본을 보면은 사진의 퀄리티가 떨어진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왜 우리 스튜디오에서 사진 촬영하고 나서도 항상 보정 작업을 거치잖아요. 제품도 인물이랑 똑같이 항상 보정 작업을 해야지 더 예뻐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보정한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볼게요. 먼저 사진 속에 있는 먼지부터 제거해 줄게요. 간단한 작업이라서 쉬운 거부터 진행할게요. 사진 속에 이런 잡티 같은 걸 제거할 때는 이런 패치 도구를 이용할 수도 있고, 그리고 요 스팟 복제 도장 도구라고 해서 도장 툴을 사용하는 방법, 크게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 두 가지 오늘 다 보여드릴게요. 비교해보면서 사용해보세요. 먼저 저는 간단하게 여기는 패치를 사용해서 없애볼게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먼지가 없어졌죠. 근데 말끔하게 되진 않았어요. 제가 레이어를 대충 잡아서 했더니 약간 표면이 매끄럽지 않게 됐는데 다시 해볼게요. 이 부분만 이렇게 선택을 해서 다른 곳으로 최대한 비슷한 곳으로 드래그를 해서 끌어주세요. 어색하지 않을 정도로 해야 되니까 저는 위쪽을 해볼게요. 네, 이렇게 하니까 티가 안 나죠? 그리고 나머지 이 점도 해볼게요. 이렇게 드래그 해주시고 옆쪽으로 살짝 끌어다 놔주세요. 그러면 안 보이죠? 나머지 여기도 드래그해서 위쪽으로 끌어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검은 반점이 있었던 부분이 깨끗하게 사라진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 방법을 사용할 수도 있고, 여기 있는 도장 툴을 이용해서 이 먼지를 제거해 줄 수도 있는데요.
어떤 게 더 쉬운지는 몰라요. 저는 여러 개의 툴을 사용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면서 경험해 보셔야 되니까 잘 따라 해보세요. 어, 도장 툴이라는 거는 레이어를 새로 복제해서 복사해온다는 느낌으로 보면 되는데요. Alt키를 누르면은 이렇게 마우스가 변경되고 Alt키를 누른 채로 여기를 한번 눌러줄게요. 그 다음에 내가 없애고 싶은 부위에 한번 클릭하면은 이렇게 쉽게 없어지거든요. 근데 대신 복제를 할 때 최대한 근접한 부분을 복제를 해야지 어색하지가 않아요. 여기를 복제하고 여기에다가 복사 붙여넣기를 하게 되면 이 부분 레이어가 따라오게 되니까 최대한 근접한 곳을 Alt 누르고 클릭, 그 다음에 다시 클릭 해주면은 없어지거든요. 그리고 여기도 해볼게요. 여기도 여기를 누르고 여기를 복제하면 이 부분이 복제가 되기 때문에 최대한 가까운 곳을 찍어줍니다. 그 다음에 붙여넣기. 이 반점은 좀 커서 그런지 티가 많이 나네요. 마우스를 세 번 정도 더 눌러주니까 티가 안 나죠? 두 개 다 저는 유용하게 쓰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제 도장 툴을 더 써보자면 여기 있는 제품이 지금 빳빳하지가 않아서 도장 툴로 저는 빳빳하게 펴보려고 해요. 표면이 여기가 어둡고 여기만 밝고 좀 들어간 부분이 어두운 걸로 표시가 됐는데요. 요거를 도장 툴 이용해서 최대한 근접한 쪽을 Alt 눌러서 복제하고 다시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줄게요. 그러면 아까보다 훨씬 나아졌죠? 음. 이런 식으로 계속 제품을 펴줄 수가 있어요. 아, 그리고 이거 복제할 때 브러쉬 상태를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요. 저는 지금 약간 흐릿한 브러쉬를 사용했어요. 그렇게 해서 합성을 했을 때 조금 어색하지가 않거든요. 만약에 이 선명한 걸로 도장 툴을 사용하게 되면은 확실히 티가 나요. Alt 누르고 얘를 복제하면 이렇게 동그란 부분에 경계선이 남게 되거든요. 근데 일반 브러쉬를 누르고 Alt 누르고 얘를 누르면 약간 흐릿한 표면을 볼 수가 있어서 이걸로 저는 주로 작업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브러쉬는 여기서 변경할 수도 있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변경도 가능합니다. 음, 여기에서 브러쉬 모양 선택을 할 수 있는데요. 저는 주로 이 브러쉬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알려드릴 게 불투명도를 조절하면은 조금 더 자연스러운 사진을 연출할 수가 있어요. 음, 백 퍼센트로 하고 요걸 찍고 여기를 찍었을 때 느낌이랑 삼십 퍼센트로 하고 여기를 찍고 다시 찍으면은 확실히 선명도가 다르죠? 그래서 중요한 세부 디테일 해야 되는 부분에는 저는 주로 불투명도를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조정하고, 만약에 그게 아니고 큰 터치가 필요한 작업에는 불투명도 칠십에서 백 정도 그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조절을 하는 편이에요. 음, 다시 위로 올라가 볼게요. 음. 음, 이 제품을 이제 펴야 되니까 저는 삼십육 퍼센트 이 상태로 진행을 해볼게요. Alt 누르고 비슷한 쪽을 붙여넣기 해주세요. 주름을 쫙쫙 펴줄 거예요. 어두운 부분을 밝게 해주니까 확실히 주름이 펴진 효과가 나죠? 여기도 주름을 쫙쫙 펴줄 거예요. 저는 Alt를 누르면서 복제를 하거든요. 그렇지 않으면은 여기에 있는 걸 한번 복사한 채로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있, 제가 새로 복제한 레이어가 그대로 복제가 되는 건데, 그게 아니고 최대한 여기랑 비슷한 쪽을 이쪽에다가 넣고 여기랑 비슷한 쪽을 여기에 넣어야 되니까 Alt키를 수시로 누르고 누-, 붙여넣기를 해주는 편이에요. 음. 자, 컨트롤 플러스 누르면은 확대할 수 있고요. 음, 저는 주로 단축키를 많이 사용합니다. 처음에는 어렵더라도 나중에는 단축키를 습득하시는 게 더 작업 시간이 단축되고 좋으실 거예요. 키보드에서 알파벳 P 옆에 보시면 괄호 표시가 있을 거예요. 그 부분에서 왼쪽 괄호를 누르면 브러쉬 크기가 작아지고 오른쪽 괄호를 누르면 브러쉬 크기가 확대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확대를 할 수도 있지만 저는 주로 단축키 괄호를 사용해서 확대 축소를 자유자재로 하는 편이에요. 일단은 이 정도만 주름을 펴볼게요. 나머지는 보정 작업한 후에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주름이 아까 원본보다 확실히 많이 펴진 게 보이죠? 이런 식으로 주름을 펴는 방법을 보여드린 거예요. 나머지 작업은 추후에 다시 진행해 볼게요. 그리고 이제 색감 보정을 할 건데요. 음, 필터, 필터 부분에서 카메라 로우 필터라고 있을 거예요.
여기서 저는 주로 사진 색감 작업을 하는데 보통 라이트룸에서 예전에 사용하던 기능이 이제 포토샵에도 새로 들어와서 여기서 한 번에 조정이 가능해요. 라이트룸을 사용하지 않고서도 예쁜 색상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딱히 정해놓은 건 없고 그냥 한 번씩 건드려 보면서 사진 느낌을 보는 편이에요. 이거는 직접 다 해보면서 경험해보는 거라서. 음, 노출. 저는 대비가 낮은 사진을 좋아해서 낮추는 편이에요. 자, 제가 원하는 느낌의 사진이 연출이 된 것 같은데요. 제가 지금 막 체계적으로 이걸 만진 게 아니고 그냥 제가 원하는 대로 그냥 막대바를 조정을 했더니 제가 생각했던 이미지가 연출이 된 것 같아요. 확인 눌러볼게요. 이렇게 보정이 됐는데 이게 원본이고 이게 보정본이에요. 제가 그 전에 보정했던 거는 요런 느낌인데 상당히 많이 비슷하죠? 이거는 자기만의 색감인 것 같아서 제가 딱히 알려드릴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고, 여기 필터에서 카메라 로우 필터에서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어, 씨씨 버전 이하 분들이시라면은 아마 이 버튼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 버튼 없이도 보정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색감 보정은 주로 여기 이미지에서 작업을 하는데요. 이미지 조정에서 이 버튼만 다 사용해보면은 확실히 내가 원하는 색을 추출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최대한 비슷한 느낌을 내보되 다른 사진을 만들어 볼게요. 일단 명도랑 대비를 건드려 볼게요. 명도를 이용해서 살짝 밝게 해줄게요. 음. 한, 너무 밝으면은 조정하기가 어려우니까 이 정도만 해보고, 그리고 대비는 제가 대비 낮은 사진을 좋아해서 대비는 최대한 낮춰볼게요. 음, 대비를 낮춰 볼 수도 있고 이렇게 높여 볼 수도 있고, 이거는 한 번씩 해보셔야 돼요. 이 정도로 하고, 그리고 색조랑 채도를 만져볼게요. 이미지 조정에서 색조 채도 컨트롤 U 누르면 단축키입니다. 색조 채도에서 색조를 약간 하늘색 빛 돌게 이 정도로 해보고, 채도를 또 낮춰볼게요. 채도를 높이면 이런 사진이 될 수 있고 채도를 낮추면 이런 느낌이 됩니다. 그리고 밝기를 여기서 조정을 해볼게요. 밝기만 높였을 뿐인데 사진의 느낌이 확 달라졌죠? 이 정도로 해보고 확인. 그리고 저는 이 사진 파란색 느낌이 나는 사진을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이미지에서 조정, 레벨, 컨트롤 L 하면 들어갈 수 있어요. 채널에서 파란색을 선택하고 여기서 한 이백삼십, 삼십구, 삼십칠도 괜찮네요. 요 정도로 해서 색감을 입혀볼게요. 어, 확실히 느낌이 다르죠? 약간 파란색 계열이 사진에 들어갔어요. 이렇게 하고 컨트롤 U를 눌러도 되고 여기 색조 채도를 선택할 수 있고 다시 들어가서 여기서 색조랑 채도, 채도를 건드려 볼게요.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고 밝기도 살짝 더 높여 볼게요. 조금 더 화사한 이미지를 연출하고 싶어서 한 이 정도로 해볼게요. 제가 처음에 보정한 사진이랑 느낌이 비슷하죠? 근데 이, 이 사진도 느낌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둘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이미지에서 조정, 명도 대비, 레벨, 색조 채도 총 이렇게 세 가지 써, 사용했고, 그리고 한 가지 더 알려드리면 컨트롤 엠 누르면은 곡선이라는 탭이 있는데요. 여기서 사진의 밝기 조절을 할 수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조금만 올려주면 밝기가 더 밝아지는 거고, 여기를 살짝 올려주면 어두운 부분이 더 밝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S자 형태로 많이 만드는 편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 사진은 제가 보정을 많이 해놓은 상태여서 음, 밝기 조절을 해도 안 먹히는 것 같아요. 색조 채도 부분에서 밝기 부분을 많이 높여놨기 때문에 지금 사진에서는 상관없는데 저는 이 정도 되면은 괜찮은 사진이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 보정을 해볼게요. 색감 만지는 방법은 정말 여러 방법이 있어서 직접 해보시면서 내가 원하는 사진의 느낌을 보시는 게 좋은 방법이에요. 그날 찍었던 빛이나 사진의 영향에 따라서 보정도 다르게 해야 되기 때문에 값을 정해서 알려드릴 수는 없고 본인이 직접 여기 이미지에 있는 조정 탭을 사용해서 조정을 한 번씩 해보시는 게 더 좋으실 거예요. 보-, 색감 보정이 완료가 됐는데요. 아직도 여기 표면에는 지금 약간 울퉁불퉁하게 라인이 되어 있어요. 저는 이 사각형 선택 윤곽 도구를 통해서 이 부분을 잡아줄 거예요.
그렇게 하고 얘를 펴주는 성형 작업을 할 거예요. 필터에서 픽셀 유동화 탭으로 들어가 주세요. 여기가 성형을 하는 작업 공간이에요. 보통 우리가 사진 스튜디오에서 많이 보셨을 텐데 여기 탭에서 사람들 얼굴 깎고 눈 키우고 그런 작업을 하는 거거든요. 음, 우리는 이 성형 도구를 이용해서 오늘 제품을 매끄럽게 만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면은 이 제품이 살짝 펴지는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브러쉬 크기는 괄호를 통해서 확대 축소가 가능하고 자연스럽게 이 부분을 피고 싶어요, 저는. 근데 피다 보니까 이 백오십이라는 숫자가 계속 저를 따라와서 작업이 잘 안 돼요. 그럴 때는 여기 있는 마스크 고정 도구라는 거를 이용해서 이렇게 칠해줄 거예요. 글자 있는 부분에만 칠해주면 되겠죠? 나머지는 어차피 흰색 부분이니까 칠해주고 다시 이렇게 잡아서 끌어볼게요. 아무리 끌어도 백오십이라는 이 숫자는 끌려오지가 않아요. 마스크 고정 해제 도구를 통해서 이렇게 지워주면 그때부터는 끌어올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다시 끌려오죠? 음. 만약에 이 상태를 다시 되돌리고 싶다. 그러면은 재구성 도구라는 거를 클릭한 다음에 여기에다 그려주세요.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다시 원본으로 돌아와요. 다시 작업을 해볼게요. 마스크 고정 도구 눌러서 이 부분 잡아주시고 뒤틀기 도구로 그냥 피기보다 브러쉬 크기를 조절하면서 피면은 확실히 더 자연스러운 효과를 낼 수가 있어요. 이 정도면 제품 라인이 예쁘게 잡힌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확인 눌러볼게요. 이게 성형 전이고 이게 성형 작업 후예요. 확실히 라인이 예쁘게 잡혔죠? 그리고 글자도 그대로 있고 늘어나지 않았어요. 고정 도구를 사용해서 하면은 확실히 늘어나지 않고 예쁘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이, 이 사각형 줄로 된 부분 이제 없애줄 거예요. 바깥쪽 한번 클릭해주면 없앨 수도 있고 아니면 컨트롤 디 누르면 작업 영역이 해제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보정해야 될 게 어디가 있을까요? 제품의 선명도가 필요하겠죠? 여기서 선명 효과 도구라는 걸 클릭해서 브러쉬 크기를 크게 해줄게요.
크게 해준 다음에 이 글자가 있는 부분에만 계속 클릭을 해줄게요. 지금 저는 강도가 오십이고 부드러운 브러쉬예요. 자, 이렇게 제가 여러 번 클릭을 했는데요. 클릭 전이랑 비교를 해볼게요. 이게 클릭 전이고 이게 클릭 후예요. 확실히 제품의 글자가 더 잘 보이죠? 나머지도 클릭 클릭. 처음에 사진 촬영할 때 제품 글자가 보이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하긴 한데 카메라 사양이 엄청나게 좋지 않는 이상 작은 글씨까지 다 보이기는 힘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선명 효과 도구를 통해서 이렇게 한 번씩 더 잡아주는 편이에요. 그리고 여기 있는 부분, 음, 보정하고 색감 보, 여기 있는 부분 색감 보정한 이후에 저는 이 주름 펴는 거를 마무리하려고 했어요. 지금 색감 보정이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서 이 부분 다시 확대해서 작업 진행해 볼게요. 컨트롤 플러스 누르면은 사진 확대되고 컨트롤 마이너스 누르면 축소됩니다. 지금 여기서 제가 봤을 때는 도장 툴로 우리가 주름 펼 수 있는 거는 최대한 폈는데 밝기 부분으로 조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둡게 나온 부분이 있고 이쪽 부분은 밝게 나왔어요, 사진이. 그러다 보니까 표면이 매끄럽지 않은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 어두운 부분도 밝게 해볼게요. 여기 닷지 도구라고 해서 이미지 영역 밝게 하기라는 툴이 있어요. 요거를 꾹 눌러보시면은 닷지 도구, 번 도구, 스펀지 도구가 있는데 이 번 도구는 어둡게 하는 버튼이에요. 우리가 지금 사용할 건 아닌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부분만 이렇게 어둡게 할 수가 있어요. 번 도구를 통해서. 그리고 닷지 도구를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그림자가 살짝 진 부분 조금씩 터치해 줄 거예요. 자, 저는 브러쉬, 부드러운 브러쉬로 했고, 음, 노출은 이십삼 퍼센트. 밝게 하면은 이게 확 밝아지니까 사진의 자연스러움이 사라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최대한 숫자를 낮게 한 다음에 여러 번 터치를 하는 편이에요. 자, 어둡게 나온 부분에 터치를 해볼게요. 이렇게 작업을 했는데 제대로 한 건지 잘 모르겠을 때는 다시 축소를 해서 전체적인 화면을 봐주시면 돼요.
이렇게 막 문지르면은 밝아지긴 하는데 사진의 색감이라는 거를 우리가 보정을 했는데 여기 부분만 너무 밝아지면 티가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진행해 줄게요. 어, 이게 제가 그 전에 보정했던 거고 이게 지금 보정한 제품이에요. 음. 일단 이렇게 해서 사진 작업은 마무리가 됐고요. 디테일하게 들어간다고 하면 이 제품은 기포가 많이 생겼어요. 사진 축소했을 때는 안 보이는데 확대했을 때 만약에 진짜, 어, 이런 것까지 신경 써야 한다고 하시면은 패치 툴을 사용해서 이 기포 부분을 없애줄 수도 있어요. 내가 원하는 부분을 드래그한 다음에 옆 부분에 끌어다 놓으면 기포가 없어지는 거를 확인할 수 있어요. 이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아까 사용했던 도장 툴을 사용해서 Alt키 눌러주고 붙여넣고 Alt키 누르고 복제, Alt키 복제, Alt키 복제 이런 식으로 제품의 기포를 없앨 수가 있습니다. 표면을 매끄럽게 만드는 기능도 있어요. 이 도장 툴은. 음, Alt키를 최대한 가까운 곳에 근접해서 찍는 게 좋은 이유가 멀리 있는 부분을 이렇게 찍고 여기에 복제를 하면 너무 밝은 영역이 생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비슷한 부분을 찍고 복제를 해주면 사진이 자연스럽게 완성됩니다. Alt 누르고 복제, Alt 누르고 복제. 기포가 처음보다 많이 안 보이죠? 음. 만약에 작업을 하다가 내가 도저히 작업이 너무 어렵다 이렇게 해서 했는데 조금 티가 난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이 올가미 도구를 선택해서 내가 원하는 부분만 드래그해서 작업 영역을 선택한 다음에 복사해서 붙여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컨트롤 C 누르고 컨트롤 V 누르면 이 부분이 복제가 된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을 여기에다가 갖다 넣을 수가 있어요. 컨트롤 T 누르면 자유변형 도구로 인해서 이 모형을 내 마음대로 위치를 조정할 수 있고 회전할 수 있고 크기도 자유롭게 줄일 수가 있어서요. 이 부분에 갖다 놓고 색감이 지금 안 맞잖아요. 여기가 살짝 어둡고 여기가 밝게 나왔어요. 그러면 이 복사된 레이어에다가 밝기 조정을 하는 거예요. 컨트롤 M 눌러서 밝기 조절해 볼게요.
밝기 조절해서 최대한 아래에 있는 사진이랑 맞춰주세요. 저는 일단 이 정도로 맞추고 채도, 이미지 조정, 채도 부분에서 색감을 다시 맞춰줄게요. 채도로 이 정도 사진을 비슷하게 맞췄고 지우개로 이 부분을 지워줄게요. 자연스럽게 지우기 위해서 지우개 툴도 이 부드러운 원을 사용했어요. 이렇게 지우고 라인을 맞출 수가 있어요. 살짝 끝부분을 지우개로 지워주면 조금 더 자연스러운 사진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저는 지금 어색한 사진이 아니어서 티가 잘 안 나는데 이 부분을 보시면은 여기가 복제된 부분입니다. 간단한 합성 작업도 끝났어요. 원본 봐볼까요? 원본 보면 여기에 기포도 있는데 이 부분을 우리가 보정 작업으로 없애줬고 여기 주름 부분도 없애줬어요. 그리고 여기 라인도 매끈하게 한번 잡아줬고 검은 반점, 잡티들 제거해줬습니다. 그리고 색감 보정해서 이런 사진이 완성했어요. 제품 사진은 사진 촬영도 중요하지만 보정도 촬영만큼이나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보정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매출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 색감 보정 같은 거 최대한 많이 만져보시면서 나만의 색깔을 가지시길 바랍니다.